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사당동 건물입니다. 제가 관악구 신림동 물건을 많이 올리지만 사당동 물건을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사당동 물건은 팔려고 잘 내놓지도 않고 투자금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많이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1층에 상가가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위치 정보 보겠습니다. 물건은 동작대로 바로 이면에 있는 건물입니다. 동작대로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는 서초구 방배동, 왼쪽으로는 동작구 사당동으로 구분이 됩니다. 사당역 10번 출구까지는 300m, 이수역 7번 출구까지는 500m 거리입니다. 사당역 주변에는 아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호재가 있고 사당역이 서울과 경기 남부권을 연결해주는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하는 만큼 교통의 요지라는 점 정도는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위치는 언덕도 없고 도로도 반듯반듯해서 임대놓기에도 아주 수월합니다. 주차는 차단기를 설치해 놓았고 자주식 주차 4대가 가능합니다. 현재 1층은 세입자가 최근에 나가서 현재는 공실이지만 금액 조정만 어느 정도 한다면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세는 금방 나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건물을 옆에서 살펴보면 1층부터 지하 없이 5층까지 허가를 받았습니다. 건물은 반듯한 6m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정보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65평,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2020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46억이고 월세는 관리비 포함해서 850만원이 나오고 실투자금은 10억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10억으로 사당동의 멀끔한 건물을 살 수 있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층 없이 올린 건물이고 매도를 목적으로 건축업자분이 지으신 게 아니라 본인이 거주하시던 건물을 철거하고 그 위에 지어서 현재 주인 세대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501호에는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고 계단에 주인분이 거주하시는 흔적들이 보입니다. 옥상문은 닫혀 있으니 내려가 보겠습니다.
주인층 밑으로 4층에는 호실이 4개 있습니다. 대지 65평에 호실이 4개 또는 2층, 3층은 5개씩 있으니까 방 사이즈가 제가 볼 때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는 6, 7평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한 평이 1800 곱하기 1800이니까 6평이면 무척이나 큰 평수죠. 요즘 건축업자들이 수익률을 높이려고 짓는 건물의 방들은 거의 4평 반 전후로 매뉴얼화 돼 있어서 큰 방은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잘 안 만들지만 이 건물은 거듭 매매를 목적으로 만든 집이 아니기 때문에 방 사이즈를 크게 해서 희소성을 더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역세권의 큰 방이면 절대 공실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주거지역의 특성상 일조권의 영향을 받아서 북쪽 부분은 약간의 깎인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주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변 1층에 상가가 대부분 입점해 있어서 우리 상가가 빠지는데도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조금만 나와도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동작대로 이면에 위치해 있어서 치안도 좋고 도로도 반듯해서 거주하시기에도 용이하고 상권들도 잘 형성돼 있어서 더할 나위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양쪽으로 이디야 커피와 수협은행이 보이고 바로 앞으로 동작대로가 보입니다. 여기서 좌측으로는 이수역이고 우측으로 돌면 사당역입니다. 사당역이 정말 교통의 허브인 만큼 사실 차가 엄청 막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지하철 타고 20분이면 넉넉하게 강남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기도 하고 또 4호선을 타면 20분이면 서울역까지 이동이 가능하다 보니까 교통에 있어 선호도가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오늘은 사당역과 이수역, 2호선과 4호선, 7호선 이용이 가능한 사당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물건이 많이 안 나오는 지역인 만큼 주인분이 매매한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한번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좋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